디올에서 꼭 사야 될 향수 추천 top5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미스 디올 제품인데요. 여러분, 블루밍 부케는 워낙에 유명해서 말 안 해도 다들 아시는 제품이죠. 아주 상큼하고 fresh한 플로럴 향기여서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약간은 귀여운 느낌, 영한 느낌을 주는 그런 향수인데요. 이거는 대학생 향수로도 유명한 제품이기도 하고 소개팅, 데이트용 향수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향수예요. 근데 여러분, 이 유명한 미스 디올 제품이 이번에 미스 디올 퍼퓸으로 또 나오면서 천재 조향사인 커정이 이 향기를 조향했다고 하더라고요. 블루밍 부케에서 약간 더 성숙해진 느낌의 향기가 나는데 약간 달달하면서 머스크 향기도 같이 나고 자스민 향기도 묘하게 같이 나는 그런 향기예요. 성숙한 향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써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메종 디올의 사쿠라라는 향수인데요. 말 그대로 벚꽃 향기예요. 처음에는 아주 상큼한 생화 벚꽃 향기가 나게 되고요. 나중에 시간이 점점 지나면 되게 포근포근한 애기 비누 향기가 나게 되는데 되게 폭닥폭닥한 향기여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향수고요. 그 다음으로는 디올의 포에버 앤 에버라는 향기인데요. 여러분, 방금 소개해드린 디올 사쿠라의 잔향만 나는 향기가 바로 이 포에버 앤 에버라는 향기예요. 조금 더 fresh하면서 애기 비누 향기만 나게 되고요. 사쿠라보다는 조금 더 은은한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디올의 자도르 향수인데요. 이건 정말 저의 최애 향수예요. 약간 달콤하면서 너무 무겁지 않게 상큼함도 있는 그런 향기인데요. 되게 부드럽고 우아한 여성의 이미지? 디올에서 가장 유명한 베스트 향수인데 이게 베스트셀러인 데는 역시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